여러분들은 식사를 하셨나요? 저녁 시간이 지났는데 우리 계란 먹방 할까요? 안 상했겠죠 이거? 계란을 요리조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지 마요. 상하지 않았겠죠, 여러분? 밥도 안 먹고 보고 있어요. 밥을 먹고 봐야죠. 안 상한 것 같아요. 안 상한 것 같아요. 한 일주일 지난 것 같은데. 에이, 뭐 상한 거 먹어도 뭐 단백질입니다. 일주일이면 <laughs> 좀 위험한디. 일주일이면 먹으면 안 돼요? 괜찮은데? 25일까지도 먹을 수 있대요. 먹으려고 했는데 부탁이야 먹지 말자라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부탁이라고 하신다면 또 엔피아가 부탁이라고 하니까 또 마음이 약해지네. 알겠어요. 안 먹겠습니다. 안 먹게, 안 먹게, 안 먹게요. 혼내지 마요, 혼내지 마요. 안 먹게요. 그러다가 화장실에서 라이브 해요. 다시 들어갔어요, 이렇게. Do not eat. 엽. 혼났어, 엔피아한테. 드시고 싶은 것 같은데. <laughs> 맞아요. 먹고 싶었어. 가겠습니다, 여러분. 가야 돼요. 나 계란도 못 먹게 하고. 나빠. 또 삐졌다라니. 나중에 싱싱한 계란 먹을게요. 끝나고 계란 먹는 거 아니지? <laughs> 끝나자마자 이거 먹어. <laughs> 안녕.